오늘 눈도 오고 그래갖고 헛개나무 지금 데릴 거요. 어제 좀 농장에서 베다가 놓고 지금 오늘 눈이 와갖고 바깥에 나가도 못 와요. 그래서 지금 하우스 안에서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빠수가야 그 헛개즙 만들 때 다릴 때 잘 우러나요. 그래서 잔가지는 이렇게 빠숙고 조금 작다기만씩 건너면 원방지로 찢어가지고 이렇게 봉투에 담아서 웰빙 바로 주전자에다 여갖고 끓여 먹게끔 또 팔고 남은 것은 즙으로 달여요. 그러니까 이거는 밥만 먹으면 날마다 이런 일만 해요. 오늘. 밖에는 지금 눈 와요. 눈이 흐하게 왔어요. 어제 그래도 농장에서 지금 갔다가 이렇게 나무를 많이 갖다 놨어요. 이건 오가피, 지금 이건 벌나무, 산청모. 아까 지금 저 부수고 있는 것은 헛개나무예요. 이거 봐요. 눈이 지금 흐하게 오고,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다 방콕에 있어야 되는데 <laughs> 우리는 지금 하우스 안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건조기로 또 다 말려야 해요. 빠져갖고. 이렇게 일을 해요. 맨날.
근데 인증샷 한번 찍어주는 거예요.